불법은 나약하다. 외도의 가르침, 이것만이 나라를 지키는 굳건한 진리다.
광명장엄국의 군주 묘장엄왕. 강력하고 공정한 그였지만 한 가지 확고한 신념이 있었습니다. 불법은 믿지 않는다는 것. 그는 외도의 가르침만이 나라를 지키는 올바른 길이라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왕비 정덕과 두 아들 정장 정안은 법화경을 깊이 신봉했습니다. 가족은 서로 사랑했지만 신앙이라는 보이지 않는 벽이 그들 사이를 가로막았습니다. 어느 날 밤 두 왕자가 조용히 마주 앉았습니다.
형님, 우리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겁니까? 출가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때문이지.
정장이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저 길을 가시는데 우리만 떠날 수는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신통력을 보여드려야 해. 말로는 아버지의 마음을 열 수 없어.
하지만 아버지께서 그걸 삿된 요술이라 하시면.
뒤에서 조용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 어미가 함께하죠. 아버지의 마음을 열어드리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효도입니다.
정덕 왕비였습니다. 그날 밤 세 사람은 가족의 운명을 건 마지막 결심을 했습니다. 묘장엄왕이 신하들과 함께 엄숙하게 정무를 보고 있을 때였습니다. 궁전 안에는 평소와 다름없는 정적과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주변의 빛이 일그러지는 듯한 이상한 기운이 감지되었습니다. 모든 신하와 왕이 놀라 고개를 들었습니다. 왕궁의 지붕을 뚫고 들어온 듯 찬란한 금빛 광채가 궁전 전체를 집어삼켰습니다. 그 빛의 중심에는 두 왕자, 정장과 정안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땅에 발을 대지 않고 마치 중력을 거부하는 듯 허공에 우뚝 솟아 있었습니다. 왕자들의 몸에서는 눈부신 빛이 쏟아져 나왔고 그 빛은 왕궁의 어둡던 구석구석은 물론 신하들의 마음속 그늘까지 맑게 비추는 듯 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영역을 넘어선 경이로운 광경이었습니다.
이, 이게 무슨 일이냐?
정장 왕자가 손을 뻗자 왕이 아끼던 낡은 지도의 종이가 순식간에 빛나는 황금실로 짜인 듯 변했습니다. 정안 왕자가 바닥에 평범한 흙을 만지자 그 흙이 곧 금은 보화로 바뀌어 찬란하게 흩날렸습니다. 눈앞에서 펼쳐진 기적의 신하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묘장엄왕의 얼굴은 경악으로 굳어졌습니다. 그 놀라움은 평생의 신념을 부정당한 강렬한 분노로 폭발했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냐? 당장 내려오너라!
네 놈들이 배운 불법이라는 것이 이런 삿된 요술을 부추기더란 말이냐?
두 왕자는 천천히 땅에 내려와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궁전은 왕의 분노와 침묵만이 가득했습니다. 바로 그때 정덕 왕비가 왕 앞에 나섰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간절함과 눈물이 가득했지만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폐하, 이 아이들의 신통은 폐하를 해치려는 것이 아닙니다. 폐하를 구하려는 효심에서 나온 것입니다.
왕비는 깊이 숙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법화경에 지극하신 공덕입니다. 폐하, 단 한 번만이라도 직접 그 가르침을 들어보십시오. 부디 운뢰음숙해 부처님의 법회에 참석해 주십시오.
왕은 분노와 외면할 수 없는 기적 사이에서 격렬하게 갈등했습니다. 긴 침묵 끝에 묘장엄왕은 입술을 깨물며 차갑게 말했습니다.
좋다. 가보겠소.
왕의 차가운 승낙. 그것은 강철 같던 아버지의 마음에 마침내 작은 균열이 생겼다는 증거였습니다. 그날 온 가족은 운뢰음숙해 부처님의 법회로 향했습니다. 신통력은 문을 열기 위한 방편이었을 뿐 이제부터가 진정한 구원의 시작이었습니다. 법회장은 장엄했습니다. 운뢰음숙해 부처님께서는 높은 법좌에 앉아 계셨고 수많은 보살과 제자들이 둘러앉아 있었습니다. 묘장엄왕은 마지못해 한쪽 구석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좋다. 내가 평생 믿어온 진리와 이 불법이라는 것이 어떻게 다른지 똑똑히 들어보겠다.
그는 여전히 방어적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법문을 시작하셨습니다. 모든 중생이 부처가 될 수 있다는 진리, 차별 없는 평등한 깨달음의 가르침이 봄날의 햇살처럼 부드럽게 스며들었습니다. 왕은 귀를 막고 싶었습니다.
내가 평생 믿어온 길이 틀렸다는 말인가?
하지만 부처님의 말씀은 힘으로 밀어붙이지 않고 묘장엄왕이 쌓아올린 신념의 벽에 조용히 금이 가게 했습니다.
아들들의 신통력은 정말 삿된 요술이었을까? 왜 저토록 순수한 효심에서 나왔을까?
법회가 진행되는 동안 정덕 왕비와 두 왕자는 왕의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부처님께 정성껏 공양을 올렸고 왕이 불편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보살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행동 하나하나에는 변함없는 사랑과 인내가 담겨 있었습니다. 묘장엄왕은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 사람들은 나를 미워하지 않는구나. 내가 그들의 신앙을 부정했는데도.
법문이 깊어지던 그때 부처님께서 왕을 자애롭게 바라보셨습니다.
그 눈빛이 닿자 왕의 내면에서 격렬한 파도가 일었습니다.
이분 어디서 뵌 적 있는 것 같구나. 그런데 어디였더라?
갑자기 머릿속에 아득히 먼 과거, 전생의 기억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왕은 그때 네 명의 수행자 중 한 명이었고 나머지 셋은 왕비와 두 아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이 겹쳐지는 순간 오래전 약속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우리 함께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세.
내가 남아서 그대들을 지키겠소. 나의 깨달음은 다음 세상에서 찾으리.
그가 바로 묘장엄왕의 전생이었습니다. 세 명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지키느라 자신의 수행을 미룬 한 명은 결국 윤회의 길로 다시 들어선 것이었죠. 그리고 지금 그 세 명이 왕비와 두 아들로 다시 만난 것입니다. 왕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아, 그랬구나. 그래서 내가 그토록 어리석었구나.
왕은 자신이 평생 믿어온 것이 진리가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더 큰 깨달음은 가족이 전생부터 이어진 인연으로 그가 올바른 길로 돌아오기를 포기하지 않고 기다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묘장엄왕은 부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부처님, 용서하십시오. 저는 제 가족의 진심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얼마나 완고했는지 이제야 알았습니다.
부처님께서 자애로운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대왕이여, 깨닫는 것에 늦은 때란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대가 새로운 길로 나아갈 때입니다.
정덕 왕비와 두 아들이 왕의 곁에 다가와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날 신념의 장벽이 무너졌고 왕실의 오랜 갈등은 마침내 진정한 화합으로 끝이 났습니다. 법회가 끝난 후 묘장엄왕은 궁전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의 걸음걸이는 가벼웠고 눈빛은 전과 달리 맑았습니다. 왕은 곧바로 신하들을 불렀습니다.
과인은 결심했소. 과인은 왕위를 내려놓겠소. 동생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출가하여 수행의 길을 걷겠소.
폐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신하들이 놀라 소리쳤습니다.
과인은 이제 알았소. 진정한 왕은 권력을 쥔 자가 아니라 진리를 깨달은 자요. 나는 평생 잘못된 길을 걸어왔소. 이제라도 바로잡으려 하오.
정덕 왕비가 왕 앞에 섰습니다.
저도 폐하를 따르겠습니다.
두 왕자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함께 가겠습니다.
놀랍게도 왕의 후궁과 시녀들 무려 팔만 사천 명이 왕의 변화에 감동하여 모두 법화경을 받아들이고 함께 수행하기를 원했습니다.
왕은 동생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가족 및 팔만 사천 명의 대중과 함께 울레 음숙해 부처님께 돌아가 출가했습니다. 그날부터 온 가족은 정진했습니다. 팔만 사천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쉬지 않고 수행하여 묘장엄왕은 깊은 삼매에 이르렀습니다. 마침내 부처님께서 그들을 불러 모으셨고 감격스러운 수기를 내려주셨습니다.
묘장엄왕이여, 그대는 미래의 살라수왕불이 될 것입니다. 그 깨달음은 살라수처럼 견고할 것입니다. 정덕이여, 그대는 일체 중생이 견여래가 될 것입니다. 그대의 자비로운 마음은 모든 중생이 기꺼이 만나고 싶어 할 것입니다.
왕비는 눈물을 흘리며 합장했습니다. 두 왕자에게도 수기가 내려졌습니다.
정장이여, 그대는 금광여래가 될 것입니다. 그대의 지혜는 황금빛처럼 세상을 밝힐 것입니다. 정안이여, 그대는 금의여래가 될 것입니다. 그대의 복덕은 바다처럼 깊고 넓을 것입니다.
한때 신념의 차이로 갈라졌던 가족이 이제는 영원한 깨달음의 길과 성불의 약속 속에서 온전히 하나가 되었습니다. 묘장엄왕 가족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진정한 효도란 무엇일까요? 맛있는 음식을 드리고 편안한 집을 마련해 드리는 것도 물론 효도입니다. 하지만 정장과 정안 두 왕자가 보여준 효도는 그보다 훨씬 깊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영혼을 구하려 했습니다. 아버지가 잘못된 길을 가고 계신다는 것을 알았기에 자신들의 출가를 미루면서까지 아버지의 마음을 돌리려 애썼습니다. 신통력을 보인 것도 결코 자랑하거나 아버지를 굴복시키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완고하게 닫힌 아버지의 마음에 작은 틈이라도 만들고 싶었던 것입니다. 정덕 왕비의 역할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아들들 사이에서 다리가 되어주었습니다. 강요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 오직 사랑과 인내로 왕의 마음이 열리기를 기다렸습니다. 이 가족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전합니다. 가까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권위나 힘이 아닙니다. 변함없는 사랑과 진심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 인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법화경은 가족을 갈라놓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강한 끈으로 묶어주는 진리입니다. 신념이 다르다고 해서 사랑까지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대방이 올바른 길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사랑이 통했을 때 묘장엄왕 가족처럼 온 가족이 함께 성불의 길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곁에도 마음이 닫혀있는 소중한 분이 계신가요? 포기하지 말고 정장과 정한처럼, 정덕 왕비처럼 변함없는 사랑으로 그 마음의 문을 두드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묘장엄왕 가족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욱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편하게 댓글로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